티벳, 사람들은 이곳을 세계의 지붕이라 부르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지역이 해발 사천 미터 이상의 고원지대이고 중국 대륙을 가로지르는 황하강과 양자강의 발원지이기도 하며 고산지대인 만큼 산소가 희박하고 인구 밀도도 낮은 곳입니다. 천구백오십 년 중국은 군대를 동원해 티벳을 중국의 일부분으로 편입시켰는데, 이는 역사적으로 티벳이 중국의 관리를 받는 지방정부였으며 여러 소수민족들 중 하나라는 이유에서였습니다. 중국은 당나라 이래 티벳의 왕과 달라이라마를 책봉해왔으며 그들에게 지속적으로 조공을 받아왔고, 청나라 시절에는 관리를 파견해 그곳을 실질적으로 지배해왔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티벳 측은 이러한 중국의 주장을 부정하고 있는데, 티벳과 중국은 성직자와 후원자의 관계였기 때문에 상호 평등했으며 청나라 시절 파견되었던 관리는 단지 감독자의 역할을 하였을 뿐 실질적인 통치는 모두 티벳인들에 의해 이루어져 왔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중국과 티벳의 관계는 십구 세기 중반 제국주의 시대가 시작되면서 변화를 맞게 됩니다. 서방 국가들이 아시아로의 세력을 확장하자 중국의 번속국인 베트남, 미얀마, 오키나와, 조선 같은 나라들이 하나씩 중국에서 떨어져 나가게 되었고, 특히 영국은 인도를 식민지화하면서 그 주변의 티벳까지 세력을 확장했습니다. 영국은 티벳과 라사 조약을 체결했는데 그 내용을 살펴보면 어떠한 외국 세력도 티벳의 영토를 점령할 수 없다. 어떠한 외국 세력도 티벳의 일에 간섭할 수 없다. 어떠한 외국 세력도 티벳에 들어오는 것을 허락하지 않는다. 여기에서 외국 세력은 청나라를 칭하는 것으로 티벳은 이 조약으로 중국과의 전통적인 관계가 종료되었다고 주장했습니다. 상황이 이렇게 되자 청나라는 티벳에 대한 압박을 강화합니다. 달라이 라마를 북경에 불러 황제에게 신하의 예를 갖추도록 요구했고 관리와 군대를 파견해 티벳에 대한 지배체제를 공고히 하려 하였습니다. 하지만 천구백십일 년 신해혁명이 발발하고 청나라가 무너지자 티벳은 신속하게 자신들이 독립국임을 선언했으며 그들만의 화폐와 우표를 발행하는 등 실질적인 통치 행위를 시작했습니다.
새롭게 정권을 잡은 중화민국은 이러한 티벳의 독립을 인정하지 않았으며 군대를 동원해 티벳 동부 지역을 점령했습니다. 한편 이 당시 중국 공산당은 민족자결 원칙을 내세우며 소수민족들은 중국에서 벗어나 스스로 독립된 나라를 세울 권리가 있다 라고 선언했습니다. 중국 공산당의 이러한 선언은 소수민족의 저항을 불러일으켜 정권을 잡고 있는 국민당 정부의 통치력을 약화시키는 것이 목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천구백삼십육 년에 접어들면서 공산당은 기존 소수민족 정책을 폐기하고 모든 소수민족들은 일본에 대항하기 위해 단결해야 한다고 주장했으며 자결권보다는 자치권을 강조하고 나섰습니다. 중국 공산당이 국공내전에서 승리하고 정권을 잡은 이후에는 중앙에 의한 통치를 강화하기로 했으며 티벳을 포함한 소수민족들은 모두 중국의 일부분이라고 선언합니다. 중국이 이렇게 티벳을 포기하지 않았던 이유는 티벳의 거대한 영토, 전략적 요충지 확보, 소수민족의 이완 방지, 지하자원의 확보였습니다. 현재 중국이 인정하는 티벳 자치구의 면적은 백이십이만 제곱킬로미터로 중국 전체 면적의 팔분의 일을 차지하고 있는데 이는 중국 측의 주장이며 티벳 망명정부가 주장하는 자국의 영토는 이보다 훨씬 넓은 이백칠만 제곱킬로미터로 중국 영토의 오분의 일에 해당하며 이는 대한민국 영토의 스무 배에 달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거대한 영토를 가진 티벳이 중국에서 떨어져 나간다는 것은 그들 입장에서 인정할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또한 티벳은 중국에게 중요한 전략적 요충지이기도 합니다. 티벳은 인도, 부탄, 네팔, 미얀마, 파키스탄과 국경을 맞대고 있어 중국 서남쪽에 관문 역할을 하고 있으며 특히 세력이 강한 인도와의 관계에서 완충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국가 전략적으로 티벳의 위치는 중국에게 매우 중요했습니다. 또한 중국은 한족 이외에 다양한 민족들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만일 티벳이 독립을 선언하고 떨어져 나간다면 위구르족과 몽골족 등 다른 민족들도 독립을 요구할 것이 분명하기 때문에 티벳의 독립은 절대로 인정할 수 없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티벳은 많은 자원을 보유하고 있는데 여기에는 각종 광물 자원들이 매장되어 있으며 특히 철광석은 삽으로 퍼내도 될 만큼 풍부하고 고산 지역의 만년설로 인해 상당한 양의 수자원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천구백사십구 년 삼월 중국은 중앙위원회 전체 회의에서 티벳을 해방시키겠다고 선언합니다.
현재 티벳 인민들은 서방 제국주의 세력에 의해 고통받고 있으며 티벳의 기득권 세력들이 인민들을 억압하고 있기 때문에 중화인민공화국은 군대를 동원해 그들을 해방시키겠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중국의 움직임을 파악한 티벳 정부는 서둘러 외국의 지원을 모색하게 되는데 미국과 영국, 인도, 네팔에 사절단을 보내 티벳의 독립을 지원해달라고 요청했고 유엔에도 티벳 문제를 논의해달라고 제청합니다. 하지만 서방 세계와 유엔은 티벳에 큰 관심을 두지 않았고 인도는 중국과의 관계를 고려해 이 문제에 개입하려 들지 않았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당시 티벳의 군사력은 중국을 상대할 수 없었습니다. 티벳은 빈약한 무기로 무장한 육천 명 정도의 군대가 전부였던 반면 중국은 총 오백삼십만 명의 병력을 보유하고 있었고 일부 감축을 실시하긴 했지만 여전히 사백만 명 이상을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티벳에 대한 공격은 중국 서남국의 지방정부에서 담당하기로 했는데 이곳에 주둔하고 있는 중국군 병력만 해도 육십만 명이 넘었습니다. 서남국의 제일 서기는 훗날 중국의 주석이 되는 등소평이었는데 그는 티벳을 공격할 부대로 십팔 군단 삼만 명과 육십이 군단의 일부 병력 일만 명을 더해 총 사만 명으로 결정했습니다. 중국이 티벳을 공격하는 데 있어서 가장 우려했던 점은 미국의 개입과 티벳의 지리적 조건이었습니다. 이때는 육이오 전쟁이 발발하기 직전이었는데 만일 한반도에 미군이 개입하고 이어 장개석 군대와 함께 대륙의 남동 연안을 공격한다면 중국은 양면 공격을 받아 매우 어려운 상황에 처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티벳은 겨울이 길어 구월부터 다음해 오월까지는 눈 때문에 대부대의 이동이 불가능해 중국군이 작전할 수 있는 시간은 오월부터 구월까지 단 사 개월 뿐이었습니다. 티벳군은 서둘러 병력을 확충했으나 총 병력은 팔천오백 명에 불과했고 제대로 훈련도 되어 있지 않았으며 현대적인 무기와 전술교리도 확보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더군다나 티벳은 종교국가였기 때문에 전쟁을 하는 데 있어서도 주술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어 전투를 하는 시점도 반드시 점을 쳐 길일을 택해 출전했습니다. 반면 공격의 주력군으로 선정된 중국군 십팔 군단은 십팔 군단 연구실을 창설하여 티벳의 언어, 정치, 종교, 경제 등을 연구해 전투 시 병사들이 주의해야 할 사항들을 숙지시켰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시월 드디어 중국군이 공격에 나섭니다. 첫 번째 목표는 티벳의 서쪽 도시 참도였는데 두 개의 길로 나누어 진격을 실시한 중국군은 티벳군과 크고 작은 열일곱 번의 전투를 치르기도 했지만 쉽게 참도를 점령합니다. 중국군은 포로로 잡힌 티벳군에게 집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여비를 지급하고 무기까지 돌려주어 그들의 환심을 사려 했습니다. 참도가 함락되고 그동안 지속되었던 외국에 대한 도움 요청도 성과가 없자 티벳 정부는 중국과 협상에 나서기로 하고 천구백오십일 년 삼월 티벳 대표단을 북경에 보냅니다. 삼 주 동안의 치열한 논쟁 끝에 양측은 십칠 개조 협정이라는 합의서를 만들어냅니다. 이 협정의 주요 내용을 살펴보면 티벳은 제국주의 세력을 몰아내고 중국의 대가정으로 돌아온다. 티벳은 중국군이 티벳에 들어오는데 적극 협조한다. 티벳군은 점차 중국군으로 개편된다. 중국은 티벳의 모든 외교 업무를 처리한다. 달라이 라마의 고유한 지위는 변경하지 않는다. 이러한 협정 내용에 대해 달라이 라마는 비준을 거부했지만 중국은 협정 내용의 변경을 거부합니다. 그리고 중국군이 티벳에 들어갈 수 있다는 내용을 근거로 해서 군대를 티벳의 수도인 라사로 진입시킵니다. 이렇게 티벳을 편입시킨 중국은 한동안 티벳의 기본 체제를 인정하며 우호적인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자 중국의 관리들은 티벳의 기존 문화를 악으로 규정하고 이를 사회주의로 개조하는 정책을 실시하기 시작합니다. 그들은 티벳의 귀족과 승려들이 소유하고 있던 토지를 빼앗아 집단 농장으로 바꾸었으며 종교를 사회악으로 규정했습니다. 당시 티벳의 전체 인구 백이십만 명 중 약 팔만 명이 승려였는데 중국 입장에서 이들 승려들은 어떠한 생산적인 일에도 종사하지 않아 국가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 이들로 보였기 때문에 승려들을 노동자로 환속시켰습니다. 그리고 중국 내지의 한인들을 대량으로 이주시켜 티벳의 기초행정요원으로 고용하면서 한인의 영향력을 확대시켜 나갔습니다. 또한 티벳을 발전시켜 주겠다는 약속과 달리 경제 상황은 매우 악화되어 갔으며 여기에 강제노역과 높은 세금까지 더해지자 민심은 급속도로 악화되었습니다.
천구백오십구 년 불만이 쌓여가던 티벳인들은 결국 봉기를 하게 됩니다. 수도 라사에는 삼만 명의 시민들이 몰려들었으며 그들은 중국인을 몰아내고 달라이 라마를 수호하자 라는 구호를 외치기 시작했으며 여기에는 티벳군 삼천여 명도 가세했습니다. 중국 당국은 이러한 시위를 반란으로 규정하고 이들을 무력으로 진압하기로 합니다. 달라이라마는 중국군이 공격해온다는 정보를 입수하고 몸을 피하기로 했으며 자신이 외국에 있어야 티벳을 위해 좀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다는 생각으로 인도로의 망명을 떠나게 됩니다. 중국군은 항공기와 포병부대를 동원해 라사를 공격하기 시작했는데 이로 인해 수많은 건물들이 파괴되고 팔만 명이 넘는 인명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이후 중국 당국은 티벳에 대한 사회주의 개혁을 더욱 가속화했으며 티벳을 중국에 동화시키는 정책도 과감히 시행해 나갑니다. 이러한 중국의 사회주의 정책에 피해를 입은 사람들은 주변 국가로 망명하기 시작했고 이들은 반중운동을 벌이며 무장투쟁을 실시하기도 했습니다. 인도로 망명한 달라이라마는 그곳에 망명정부를 수립하고 새로운 헌법을 제정했으며 국제사회에 티벳의 독립을 알리는 데 매진했습니다. 현재 중국은 티벳이 역사적으로 중국의 일부인 것이 명백하고 중앙정부는 티벳의 발전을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 주장하고 있으며 망명정부의 달라이라마는 티벳이 중국의 일부분인 것은 인정하며 다만 티벳인들이 스스로 자신들의 지역을 통치할 수 있는 고도의 자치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